새벽에 전도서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전도서에 대한 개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전도서를 이해하는 전제, 반성적 지혜로서의 전도서입니다. 먼저 지혜서라는 것은 어떤 책인가? 전도서는 욥기, 시편, 잠언, 아가서와 함께 시가서를 이루며 특별히 잠언과 욥기와 더불어 지혜서에 속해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한마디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지혜서에서 사용되는 지식이라는 단어의 의미도 이와 동일합니다. 지혜를 이렇게 정의한다면 어떤 면에서는 성경 전체가 모두 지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십계명으로 대표되는 모세오경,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이사야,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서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사무엘, 열왕기, 역대기 같은 역사서들 모두 지혜에 관한 책입니다. 그런데 성경 중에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우리는 그 뜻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혹은 인간은 과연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가? 우리 인간은 하나님에 대해 어디까지 알 수 있는가 하는 문제를 더 집중적으로 다룬 책들이 있는데 그 책들을 지혜서, 지혜 장르 혹은 지혜 문헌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는 지혜의 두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지혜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한쪽에는 규범적 지혜가 있고 다른 쪽에는 반성적 지혜가 있습니다. 규범적 지혜란 무엇입니까? 세상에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범, 즉 패턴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해가 뜨고 밤이 되면 어두워지고 봄, 여름, 가을, 겨울 같은 계절의 변화가 있고 먹을 것이 풍성한 계절이 있으면 춥고 배고픈 시절이 오는 것 등의 패턴입니다. 이 패턴을 잘 알고 미리 대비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이 패턴을 모르거나 알고도 따르지 않는 사람은 무지하고 아둔한 사람입니다. 성경 중 잠언이 이러한 규범적 지혜를 설명하는 책입니다. 이 패턴의 중심에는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규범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나는 것처럼 좋은 것, 선을 심으면 그 열매도 선할 것이고 악한 것을 뿌리면 그 결과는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비해 전도서가 말하고 있는 이 반성적 지혜는 패턴에 예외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거나 혹은 규범적 지혜가 말하는 패턴을 다른 시각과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욥기는 전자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규범적 지혜의 패턴이 적용되지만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패턴에 어긋나는 예외도 존재한다는 내용입니다. 욥처럼 아무 잘못이 없는 사람에게도 불행과 고난이 닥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세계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을 인과응보의 원리 하나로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 욥기의 반성적 지혜입니다. 하나님은 주시기도 거두시기도 하고 복을 주시기도 하고 화를 주시기도 하는 분이라는 욥의 말은 하나님은 뿌린 대로 거둔다는 규범적 지혜의 원리를 초월한 분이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전도서는 후자입니다. 전도서도 인과응보의 원리를 반박한다는 점에서는 욥기와 마찬가지로 반성적 지혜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나 욥기가 인과응보의 예외가 있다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면 전도서는 규범적 지혜의 몇 가지 전제들을 반성적 시각으로 되짚어 봅니다. 첫째, 규범적 지혜가 규정하는 선과 악의 이분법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아주 긴 시간, 영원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생명과 죽음, 건강과 질병 등을 좋고 나쁨으로 바라볼 수 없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무한하심과 인간의 유한성을 극명하게 대비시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패턴은 영원하지만 아주 짧은 인생을 사는 인간은 그 패턴을 알 수 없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세 번째, 전도서가 대화 상대로 상정하는 규범적 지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전도서는 규범적 지혜가 간과하는 부분들을 다루는 반성적 지혜이므로 전도서가 어떤 규범적 지혜를 그 대화 상대로 상정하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잠언은 첫째, 창조세계의 지배적인 원리로서의 인과응보 사상을 그 기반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잠언서는 두 번째로 선과 악의 기준과 그 사이의 경계선이 명확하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로 잠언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패턴을 인간이 쉽지는 않지만 알 수 있다고 말하는 점에서 규범적 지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도서의 반성적 지혜가 비판하는 규범적 지혜는 잠언이 말하는 지혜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첫째, 재물과 부요에 대한 관점이 다릅니다. 전도서가 반성의 잣대를 들이대는 상대는 잠언과는 다른 인과응보의 결과로 얻는 재물과 부요의 가치를 두는 신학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잘 따르면 그 결과로 부자가 된다는 일종의 번영신학입니다. 이 잘못된 규범적 지혜에서 의인 지혜자임을 판단하는 기준은 재물과 부요와 존귀, 그리고 많은 자녀와 장수와 행복, 좋은 기름과 생명, 잔치, 웃음 등입니다. 이것들을 가지고 있어야 하나님의 복을 받은 의인이자 지혜자임이 입증됩니다. 반면 잠언은 재물과 부요를 의인과 지혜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자 당연한 결과로 이해하지만 동시에 재물의 위험성도 경고합니다. 재물은 누구의 손에 있느냐에 따라 좋은 것일 수도 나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잠언은 재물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하며 부 자체의 삶의 목적을 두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두 번째, 잠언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들에 대해 전도서가 특별히 언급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타인을 속이고 거짓말하는 것, 타인에 대한 폭력 등 이웃과의 상호관계를 해치는 행위들을 잠언은 악으로 규정합니다. 그러나 전도서는 이러한 이웃과의 관계에 대한 언급이 거의 없습니다. 이것은 대화 상대로 상정된 규범적 지혜가 잠언이 아니라 개인주의적인 인과응보 사상이라는 것을 역으로 드러냅니다. 위의 두 가지를 종합하면 전도서의 가상의 독자는 우선 규범적 지혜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이 규범적 지혜는 잠언이 아닌 개인주의화되고 세속화된 형태의 기복신앙 혹은 번영신학에 가깝습니다. 지혜가 제시하는 규범을 잘 따르면 자동적으로 생명과 장수, 재물과 자녀의 복을 누리게 된다는 신앙입니다. 전도서의 잠재적 독자는 스스로를 이러한 규범을 잘 알고 따르는 의인 혹은 지혜자로 여기거나 그러한 지혜를 얻어 지혜자가 되기 위해, 그리하여 부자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으로 추정됩니다. 그런 잠언에 있는 그런 규범적 지혜를 붙들고 부자가 되고자 노력하는 사람을 향해서 세상이 꼭 그렇게만 돌아가느냐라고 전도서는 반성적 지혜를 이제 얘기하는 거죠. 자, 구조를 보겠습니다. 전도서의 전체 구조는 반성적 지혜의 신학적 전제들에 대한 규정과 설명, 그리고 지혜와 우매에 대한 반성적 지혜의 대안적 정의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큰 1번 반성적 지혜의 전제, 하나님의 무한성과 인간의 유한성입니다.
인간의 유한성과 창조세계의 영원성이 1장 1절로 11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전도자가 반성적 지혜에 이르게 된 과정을 1장 12절로 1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인과응보의 원리에 따른 결과물, 기쁨, 즐거움, 웃음, 부요 역시 헤벨일 뿐입니다. 헤벨은 헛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2장 1절로 11절입니다. 4번, 지혜와 무지 사이의 구분에 대한 반성, 2장 12절로 17절입니다. 다섯 번째, 인과응보 원리에 대한 반성, 2장 18절로 26절. 여섯 번째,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 올람의 패턴과, 올람은 영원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영원한 패턴과 인간의 유한성을 3장 1절로 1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 때를 알 수 없다고 3장 9절로 11절에 말씀하고 있고, 영원의 세계를 사는 헤벨의 자세, 허무, 헤벨은 헛됨의 자세거든요. 3장 12절로 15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A. 일상을 충실히 살며 주어진 것에 만족하라는 것입니다. 3장 12절로 13절. 영혼의 세계를 사는 우리 인간은 너무나도 유한한데, 너무나도 헛되다시피 한데, 그 헛된 인생을 산다고 해서, 헛되다고 해서 그러면은 절망하며 퇴폐적으로 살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일상을 충실히 살며 주어진 것에 만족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B. 하나님의 영원한 이 패턴을 인간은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3장 14절 15절. 일곱 번째, 죽음은 선인과 악인 모두에게 임한다고 3장 16절로 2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크게 두 번째로 전도서의 반성적 지혜가 8번 여덟 번째 4장 1절로 8절에 나타나는데, 인과응보의 원리를 기대하며 사는 것은 우매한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규범적 지혜의 원리가 적용되지 않는 현실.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이 원리가 현실에 꼭 적용되느냐 하는 겁니다. 10번 반성적 지혜의 겸손은 5장 1절로 8절. 11번째, 무지한 재물관과 지혜로운 재물관이 무엇이냐. 거기에 대해서 5장 9절로 20절에 나타나고 있고, 12번째, 인과응보의 원리로 설명할 수 없는 경우들과 인간의 보잘것없음을 6장 1절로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13번 규범적 가치 전복과 규범적 가치를 뒤집어 엎고 반성적 지혜의 유익에 대해서 7장 1절로 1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14번째, 규범적 지혜의 선악의 경계선에 대한 반성적 고찰입니다. 7장 15절로 29절. 15번 미래를 예측할 수 없을 때의 지혜, 8장 1절로 8절. 16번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인간의 지혜로 이해할 수 없다. 8장 9절로 17절. 17번 모두 죽을 운명일 때 지혜로운 삶, 9장 1절로 10절. 18번 인과응보 원리가 적용되지 않는 현실, 9장 11절로 18절. 19번 반성적 지혜가 정의하는 지혜와 우매. 20번은 반성적 지혜가 정의하는 지혜와 우매, 그러니까는 10장 1절로 11절은 거기에 대해서 첫 번째로 말씀하고 있고 10장 12절로 20절에서 또 두 번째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21번 예측할 수 없는 미래 앞에서의 지혜, 11장 1절로 10절입니다. 22번 죽음을 기억하라, 12장 1절로 8절. 23번 규범적 지혜의 첨언, 첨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12장 9절로 14절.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도서의 반성적 지혜의 신학적 전제입니다. 전도서의 반성적 지혜를 올바로 알기 위해서는 잠언의 규범적 지혜와 비교해 보아야 합니다. 두 지혜 사이의 비교 대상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절대 주권. 두 번째, 하나님의 절대 선. 세 번째, 하나님의 규범에 대한 인간의 인식 가능성. 잠언과 전도서 모두 하나님께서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세계는 하나님이 정하신 규범대로 운행된다는 절대주권 개념을 전제로 합니다. 다만 잠언은 그 규범을 뿌린 대로 거둔다는 인과응보 원리로 한정하여 설명합니다. 이 인과응보 원리에 전제되어야 할 것은 선과 악 사이의 명확한 경계선입니다. 무엇이 좋고 무엇이 나쁜지가 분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범을 말씀, 즉 성경, 자연의 법칙, 선조들을 통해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규범을 아는 것이 지혜고 규범을 알지 못하거나 알아도 그 규범에 따라 행동하지 않는 것은 무지, 우매이고 교만입니다. 그러나 전도서는 규범적 지혜의 뿌린 대로 거둔다는 원리를 다음과 같은 반성적 시각으로 다시 살펴봅니다. 첫째, 선에도 악이 있을 수 있고 선하기만 하고 악한 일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 의인 혹은 지혜자도 악인 혹은 우매자도 모두 죽음이라는 결말을 똑같이 맞이한다. 잠언과 같은 규범적 지혜는 의인 또는 지혜자에게도 죽음이 임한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셋째, 생명과 죽음, 질병과 회복 등은 한 사람의 인생 안에서 본다면 선악의 가치 판단을 할 수 있겠지만 아주 긴 시간의 관점으로 보면 좋고 나쁨을 판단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은 집을 짓고 허물고 돌을 던지고 거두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일어나는 일에 불과합니다. 네 번째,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정하신 영원한 규범이 있지만 영원에 비해 극히 짧은 인생을 사는 인간은 그 규범의 전모를 파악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전도서의 반성적 지혜를 이해하는 핵심 단어는 헤벨입니다. 헤벨에는 숨, 입김, 안개같이 잠깐 존재했다가 사라지는 것이라는 어원적 의미가 있습니다. 시편 62편 9절의 입김과 잠언 21장 6절의 안개가 모두 헤벨을 번역한 것입니다. 성경 인물 중에서 아벨의 히브리어 이름이 바로 헤벨입니다. 헛되다, 무의미하다, 쓸모없다 등은 잠깐 있다 사라지는 것에 대한 부차적인 파생 의미입니다. 즉 1차적인 의미는 잠깐 존재했다가 사라지는 것을 단순히 묘사하는 것이고 2차적인 의미는 잠깐 존재하는 것은 허무하고 무의미하다라는 가치 판단을 추가한 것입니다. 그러나 잠깐 있다 사라지는 모든 것이 곧 무의미하고 헛된 것은 아닙니다. 입김이나 안개가 무의미하고 헛된 것은 아닙니다. 아벨은 비록 성경에 잠깐 등장했다 사라지지만 그의 인생에 허무하고 무의미하다는 가치 판단을 내릴 수 없습니다. 이 헤벨이라는 단어가 전도서의 반성적 지혜가 규정하는 인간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인 영원, 히브리어로 올람에 비하면 한 사람의 생명은 마치 김이 서렸다 사라지고 바람이 스쳐 지나가는 것처럼 아주 짧은 순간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인간이 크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규범, 패턴을 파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규범을 아는 것이 지혜라고 한다면 어느 누구도 지혜자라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 사이의 차이점을 역시 아주 긴 시간의 관점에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관점, 즉 무한히 긴 시간의 관점에서는 지혜자나 우매자나 차이가 없습니다. 잠시 스쳐가는 생명체라는 점에서 인간과 동물도 별 차이가 없습니다.
두 번째, 전도서의 반성적 지혜. 무엇이 지혜인가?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잠시 스쳐 지나가는 존재인 인간의 한계성을 바탕으로 전도서는 하나님의 영원한 규범을 인간이 이해할 수 없다고 전제합니다. 여기에서 출발하여 전도서의 대안적 혹은 반성적 지혜가 제시됩니다. 첫째, 패턴을 예측하며 미래를 대비하는 것은 오히려 아둔한 것입니다. 규범을 알고 패턴을 예측하여 미래를 대비하는 것은 규범적 지혜의 핵심이지만 전도서의 관점에서는 알 수 없는 미래를 인과응보의 원리로 예측하는 것은 오히려 무지하고 우매한 일이 됩니다. 둘째, 모든 경우를 대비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고 해서 미래를 대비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전도서의 반성적 지혜는 아예 모든 가능성에 대비하라고 가르칩니다. 악인 혹은 우매자에게만 죽음, 고통, 질병이 온다는 규범적 지혜와는 다르게 전도서는 누구에게나 불행이나 질병, 고난이 찾아올 수 있다고 말합니다. 패턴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그 고난이 언제 찾아올지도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언제든 어려움이 닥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여러 가능성을 미리 대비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셋째, 인생이 길지 않다는 것, 언제든 죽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는 지혜입니다. 헤벨은 전도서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주제이자 인간 존재의 본질입니다. 인생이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자신이 언제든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이 지혜이기 때문에 지혜자의 마음은 잔치집이 아니라 조상집을 향해 있습니다. 네 번째, 지금 현재 주어진 것에 만족하고 지금 여기의 삶에 집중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규범적 지혜는 과거로부터 패턴을 배우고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라고 하지만 전도서는 금세 사라지는 입김과 스쳐 지나가는 바람 같은 짧은 인생을 살면서 언제 끝날지 모르는 미래에 초점을 맞춰 살아가는 것은 지혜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현재 주어진 일에 만족하면서 옆에 함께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며 행복하게 사는 것이 지혜입니다. 전도서의 반성적 지혜는 규범적 지혜가 간과하고 있는 지금 여기의 가치를 되살립니다. 마지막 현대적 적용입니다.
반성적 지혜가 주는 신앙적 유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규범적 지혜의 선악 가치관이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것처럼 전도서의 반성적 지혜도 신앙인으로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인식과 피조물로서의 우리 자신의 한계성, 그리고 겸손하고 성숙한 신앙인이 가져야 할 타인과 주변에 대한 자세에 대해 여전히 큰 울림을 줍니다. 첫째, 전도서는 나를 중심으로 하는 개인주의적 신앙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내게 좋은 일이 하나님께도 좋은 일이라고 할 수 없으며 내게 나쁜 일이 곧 하나님께도 나쁜 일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내게 좋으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나의 개인의 삶에 안 좋고 불행한 일이 닥친다고 해도 그것을 하나님의 징벌로 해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각각의 때에 알맞고 적절하게 아름답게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좋고 나쁨의 기준이 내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전도서의 반성적 지혜는 긴 호흡으로 역사 속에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게 합니다. 한 사람의 인생에 한정된 근시안적 신앙관이 아니라 천지 창조로부터 이어지는 긴 시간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과 창조 세계를 이해하는 거시적 안목을 제공합니다. 둘째, 전도서는 인간 중심적 신앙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성경 속에는 인간의 가치를 다른 피조물보다 훨씬 높게 평가하는 구절들이 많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고 다른 피조 세계를 다스리는 역할을 부여받은 존재로 그려집니다. 그러나 동시에 다른 동물들과 마찬가지로 흙으로 지음받았고 결국 흙으로 돌아갈 존재라는 이해 역시 공존합니다. 전도서의 인간관은 하나님의 창조세계에 잠시 머물다가는 존재라는 점에서 동물과 차이가 없음을 강조합니다. 반성적 지혜는 창조세계의 주인이자 주인공은 하나님이지 인간이 아니라는 사실을 일깨웁니다. 셋째, 전도서는 교만과 겸손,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재해석합니다. 규범적 지혜는 하나님이 패턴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 패턴을 깨달으려 애쓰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이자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이라고 말합니다. 반면 전도서의 반성적 지혜는 인간이 하나님의 패턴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는 이유 역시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잠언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이자 그분 앞에서의 겸손이라고 말하는 반면 전도서는 하나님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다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규범적 지혜의 겸손이 반성적 지혜에서 교만이 됩니다. 잠언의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출발하지만 전도서의 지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무지의 자각에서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알고 자신의 작음을 아는 것이 성숙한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학적인 내용과 또 새로 들으시는 어떤 언어들, 그런 신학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으나 여러 번 여러 번 들으셔서 이 내용을 깊이 자기의 것으로 만든다면 신앙생활에, 인생살이에 크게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